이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사진과 함께 해온 작가가 있습니다. 그에게 있어 사진은 세상을 바라보는 또 하나의 시선이자 삶에 대한 물음표가 됐습니다. 사진작가 최원진, 그의 눈으로 바라보는 또 다른 세상을 만나봅니다. 흘러가는 시간을 잠시 붙잡아서 생명을 기록하는 사진작가 최원진. 사 년 만에 다시 개인전을 열게 됐는데요. 최원진 작가의 작업실에는 지난 이십 년간의 세월이 조금씩 묻어납니다.
예, 제가 계속 매년 전시를 하다시피 했어요. 특히 이천사 년도부터는 이천칠 년까지 매년 하다가 정체됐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작업이 그전 작업하고 크게 달라지지 않은 상태에서 전시를 하는 것도 어, 별로 좋은 <laughs> 방법 같지는 않았고요. 그래서 좀 시간을 갖고 싶었던 생각도 있었어요. 좀 내가 다른 시각이 생길 때까지 어, 기다리고 싶었던 것도 있고요. 뭐 실제로 만나는 게 아니라 제 작품하고 만나니까 이거 떨리는 <laughs> 마음까지는 없는데요. 이 작품이 어떻게 보여질까? 아, 저로서는 어느 정도 만족감이 있어서 이렇게 보이는 거지만, 어, 다른 타인의 시선에는 어떻게 비춰질지 궁금하기도 하죠.
천구백팔십육 년 첫 개인전을 시작으로 사진작가로서 서게 된 최원진 작가. 신체에서 식물의 단면까지, 그리고 익숙한 과일과 채소에 이르기까지 그 속에 담긴 낯선 풍경들을 담아왔습니다.
지금 들고 계신 게 브로콜리랑 키위인가요?
네, 최원진 작가는 한결같이 하나의 주제로 사진 작업을 해왔습니다. 바로 생명의 신비인데요. 그 소재가 이번에는 채소와 과일로 바뀌었습니다.
우리 흔히 인체를 소우주로 많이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그 생명체가 갖고 있는 미스테리가 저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 첫 작업은 인체에서 시작했어요. 인체로 서너 번의 작업을 했었는데, 어, 뭐 대칭을 주제로 한 적도 있었고, 어느 한 부분이 전체를 얘기하는 그런 작업도 있었습니다. 어, 이번에는 지금 채소 작업인데 먹거리에 불과할지 모르겠지만 그 안에도 소우주가 분명히 존재하고 그 안에도 풍경적인 요소가 있다고 생각하고, 어, 카메라를 한번 들이대본 거죠.
우리가 매일 보고 만지고 먹는 과일과 채소. 그 속에도 균형 잡힌 우주와 미지의 세계가 존재하고 있다고 최원진 작가는 말합니다.
작가는 작품으로 대신한다고 하잖아요. 최원진 작가는 따뜻한 마음과 세심한 눈을 가졌을 것 같아요.
네, 그의 제자들도 같은 마음이라고 합니다.
몇 개월 동안 교수님 도와드리면서 사물을 보는 시각도 크게 많이 배운 것 같고요. 또 사진 안에서 우리의 생활도 있고 자연도 있고 우주도 있고 교수님 특유의 따뜻한 마음도 찾아볼 수 있는 것 같아서 저에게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최원진 작가의 landscape 전시, 천천히 감상해 보시죠.
제 작업이라는 게 뭐 사실 무슨 그 도달점이 있는 그런 작업은 아닌 것 같아요. 제 생활 주변 어, 그런 생명체들에서 뭐랄까 경이를 발견하는 작업을 계속 진행하고 싶습니다.
사각틀 속의 낯선 풍경이 새로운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최원진 작가의 남다른 시각으로 잠들어 있는 내 안의 감수성을 깨어보시기 바랍니다.